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빌립에 의해 에디오피아 내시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베드로에 의해 이방인 백부장 고넬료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제 익명의 성도들에 의해서 안디옥의 이방인들이 믿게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스데반의 일로 인하여 예루살렘에 핍박이 일어났고 이 일로 인해 성도들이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씨가 바람에 의해 사방으로 흩어지듯이 말씀이 박해에 의해 사방으로 널리 퍼지게 되었습니다. 복음은 안디옥까지 이르렀습니다. 안디옥은 로마가 다스리는 도시들 가운데 세 번째로 큰 도시였습니다. 인구가 오십에서 팔십만 명 정도였습니다. 로마 수리아 군단의 본부가 자리 잡고 있었던 아주 국제적인 도시였습니다. 오늘날 터키의 안타키아가 바로 이곳입니다. 이십 절 말씀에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안디옥까지 흩어진 성도 몇 사람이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시작하게 된 역사입니다.
성경은 이들이 어디 출신이다 라고만 소개할 뿐 그의 이름도 나이도 직업도 전혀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저 몇 사람뿐입니다. 이들은 사실 안디옥 교회의 역사를 시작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저 몇 사람이라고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으면 그 몇 사람의 이름을 대대적으로 알리고 주보와 홈페이지에 기록하고 안디옥 교회 몇 주년 기념 역사책에 남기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몇 사람의 이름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섬기는 모습도 이러해야 합니다. 이름과 얼굴을 알리기를 원하고 인정과 존경을 받기를 원하고 영향력을 끼치는 자가 되기를 원하는 것은 아직까지 십자가에 죽지 않은 자가 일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름은 감추어져도 됩니다. 우리의 이름은 어디에 기록되어야 합니까? 빌립보서 사 장 삼 절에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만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몇 사람의 복음 전파로 세워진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원인에 대하여 이십일 절과 같이 말씀합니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주께로 돌아오더라. 어떻게 돌아왔습니까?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무명의 인물들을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능력이 있는가, 우리에게 어떤 힘이 있는가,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누구의 손에 잡혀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는 우리들이지만은 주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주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의 말씀과 같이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안디옥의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되었다 하는 소문이 예루살렘 교회까지 퍼졌습니다. 소문이 약 사백팔십 킬로미터를 갔습니다.
이미 예루살렘 교회는 베드로의 증언을 통하여서 복음이 이방인에게도 전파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는 즉시 바나바를 파송했습니다. 오늘로 말하자면 목회자를 파송한 것입니다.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에 와서 이십삼 절 말씀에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했다고 했습니다. 여기 권했다 하는 단어는 미완료형입니다. 계속과 반복을 의미합니다. 한번 말하고 떠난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거하면서 반복해서 말했다는 뜻입니다. 즉 목회자로서 교회를 섬겼다는 것입니다. 굳건한 마음으로 프로데시스, 마음의 분명한 목적과 뜻을 가지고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주님을 놓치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주님과 함께 살아라, 함께 머물러라 고 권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과 함께 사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바나바가 그들에게 이것을 가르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점점 성장했습니다. 바나바는 동역할 사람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함께 사역할 사람을 찾는 중에 그가 전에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들에게 소개한 바 있었던 사울, 바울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바나바는 바울을 데려오기 위하여 다소로 갔습니다. 그들은 안디옥에서 만 일 년 동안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하여 교회는 날로 성장하였습니다. 교회는 개종뿐만 아니라 양육도 시켜야 합니다. 복음을 가르치고 배워야 합니다. 우리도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서 그랬던 것처럼 가르치고 배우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차근차근 가르치고 배움으로 믿는 바가 더욱 굳게 되고 어떤 경우에도 흔들림이 없는 신앙을 가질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하는 이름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 하는 단어는 크리스티아노스, 그리스도라는 단어의 소속과 추종을 나타내는 이나노스라는 단어를 붙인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의 사람, 그리스도의 추종자라는 뜻입니다. 신약 성경에는 비슷한 단어가 나옵니다. 헤롯의 추종자를 가리켜서 헤로디아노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번역 성경에는 헤롯당이라고 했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은 헤롯의 사람들이 아니고 가이사의 사람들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태어났고 국적이 대한민국이고 대한민국 국민이지만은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이기 전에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의 신앙과 믿음은 국가주의, 민족주의를 뛰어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정에 속했고 학교에 속했고 직장에 속했고 사회에 속했지만 그보다 앞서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의 소속을 명확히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이 그리스도인이라 하는 단어는 모두 세 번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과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팔 절 그리고 베드로전서 사 장 십육 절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그리스도인은 또 다른 사람을 그리스도인 되게 하는데 열심히 있는 사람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안디옥 교회는 바울의 세 차례 선교 여행의 본거지가 되었습니다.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이냐? 다른 사람을 그리스도인 되게 하는 사람이라 하는 것이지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육 절에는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했습니다. 본문 이후에 교회를 향한 박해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로마 황제 글라우디오가 나오는데 그는 황제 숭배를 강요했던 대표적인 황제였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이 유일신을 믿는 신흥 종교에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여러 민족 사람들이 몰려든다 하는 것은 위협이 되고 경계가 되었습니다. 또 글라우디오를 독살하고 황제가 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네로 황제입니다. 네로는 그리스도인들을 본격적으로 박해했고 그 박해는 이백오십 년간 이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은 고난을 두려워하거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안디옥 교회의 시초가 되었던 그 익명의 몇 사람들처럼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봉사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직 주의 손에 사로잡힌 주와 함께 사는 성도들이 되십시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배우고 가르치는 일에 능력이 나타나며 우리의 정체성과 소속을 명확하게 하여서 어떠한 박해와 고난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전에 주님을 내가 몰라 영광의 주님을 비방했다. 지극한 그 은혜 내게 넘쳐 널 불러주시니 고마워라.
나 받은 달란트 얼마런가 나 힘써 그것을 남기어서 갑절로 주님께 바치오면 충성된 종이라 상 주시리.
선하고 무능한 나에게도 귀중한 직분을 맡기셨다. 그 은혜 고맙고 고마워라. 이 생명 바쳐서 충성하리. 나 하는 일들이 하도 적어 그 열매 눈앞에 안 되어도 주님께 죽도록 충성하며 생명의 면류관 얻으리라.